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12월 26일 우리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성탄절 잘 보내셨죠? 어제 또 성탄 예배 은혜롭게 잘 드리고 우리 또 은혜로운 특송과 또 선물 증정과 맛있는 떡국을 먹었고 또 같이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윷놀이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좋고 가장 은혜로웠던 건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또 저희 목사 가정이 윷놀이 잘 양보했는데도 <laughs> 저희가 우승을 해서 우리 남전도의 주최로 또 선물도 이렇게 받게 되어서 장모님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심장수술 잘 되셨는데 또 그 선물로 저녁 맛있게 대접하고 이렇게 하게 되어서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어제 성도들과 같이 이렇게 또 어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면서 이렇게 교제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성탄절이 지났다고 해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그 의미가 퇴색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그 성탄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의미를 더 생각하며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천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인간에게는 평화를 주는 아주 기쁜 소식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그 막혔던 죄의 장벽을 완전히 제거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한 상태에서만 얻을 수 있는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필요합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은 전쟁과 가난과 질병과 고통과 기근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평화의 주님을 전함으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한 해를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부끄러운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들을 제대로 지킨 것은 하나도 없으니 하나님 앞에 죄스럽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책망하고 벌하시지는 않을까 염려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어떤 약점과 단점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면 어둠 속에서도 이 땅에 평화로우신 주님의 평화가 내 안에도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살아온 모습이 부끄럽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제 모든 것을, 우리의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음을 믿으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이므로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본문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다. 주님은 평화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화, 또 인간과 인간 사이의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잘 기억하고 또 그것을 감사하며 평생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또 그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오신 소식, 그 복음을 평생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나 때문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단절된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오셨고, 나와 다른 사람들과의 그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되게 하여 주셨사오니 그 말씀을 믿고 평생 주님을 증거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제 성탄절이었는데 꼭 주일 같더라고요. 예, 오늘 월요일 같은 느낌인데 또 이렇게 새 날을 주셨으니 오늘 목요일 또 잘 보내시고, 그 다음에 또 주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누가 그렇더라고. 아, 또 교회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교회 갈 수 있어서 감사하다. 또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면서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